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리멤버 연출한 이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게 곧 종영인가요? 아, 영화 혹시 보셨나요? 아, 혹시 재밌게 보셨는지. 아니요, 궁금해서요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영화 저희 참 여기 뭐 두 주연 배우도 계시지만 또 여기 보셔서 드디어 개봉하고 이렇게 주말 무대 인사를 가지게 됐습니다. 어, 어떻게 보셨는지 참 뭐 궁금하기도 하고 뭐 재밌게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좀 부족하게 보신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두 시간이나 시간을 극장에서 보낸 이 순간을 좀 좋은 기억으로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에.
맡은 남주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, 어떻게 영화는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. 이 화창한 가을에 황금 같은 토요일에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저희 리멤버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녁은 드셨나요? 그러면 이제 영화 재밌게 보셨으니까 리멤버 생각하시면서 맛있는 저녁 드시면서 또 오늘 하루 즐겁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 한필주 역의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화창한 가을 날씨에 어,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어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주말에 비가 와야 될 텐데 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꽉 찬 객석 보니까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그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변에 에, 리멤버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또 한번 봐야 되는 영화 같, 같기도 해요. 예, 특히 젊으신 분들이 예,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천 방법은 스기와 오마이다 하시면 됩니다. 다운로다 라고 좀 추천해 주세요. 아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. 이 리멤버 해외용 포스터인데요. 어, 그 저희가 어, 얼마 전에 바로 이거 사인한 주혁군과 제 사인이 있는 포스터를 드릴 겁니다. 어, 필요하신 분이 계신가요? <laughs> 저희가 드리는 뭐 기준은 따로 없습니다. 그냥 뭐 눈 맞으면 드리겠습니다. 네.
한 건 처음이네요. 예, 천천히 내려와. 예, 그럼 저희 예, 인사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저녁 맛있게 드세요. 차렷, 경례.